가성비 와인과 고급 와인잔 비교. 리델 오프너 언박싱과 사용 후기를 보여드립니다. 와인의 풍미를 더해줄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피노누아와 네비올로의 매력을 담은 리델 와인윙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홈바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950ml 대용량 와인을 21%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품격 있는 와인을 즐길 기회. 4위입니다. 빈토리오 전동 와인 오프너 블랙, 홈바 필수템 22% 할인된 13,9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와인 즐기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홈바를 더욱 빛낼 리델 파토마노 와인잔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리슬링 진판델 옐로우 2종을 14% 할인된 가격에 훌륭한 품질의 와인잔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홈바 필수템 스마트 오프너. 간편하게 병뚜껑을 열어보세요. 46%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4,200원에 득템하세요. 세련된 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1위입니다. 일본 알프스 오프너로 홈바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병따개와 캔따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